음, 네가 떠올 수 있게 해. 찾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있어. 맞지, 맞지. 어, 김나연님 반갑습니다. 우리 김나연님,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좀 일찍 해봤어요. 잘했죠? 빨리 칭찬해줘요. 네, 일찍 했다고. 나, 나 팀보가 안 돼. 그거 알고 있죠? 나 팀보 안 돼. 잠깐만. 나 텐센트 좀, 좀 되나 한번 보고. 잠깐만요. 나 텐센트 좀 잠깐만. 아, 텐센트로 어떻게 하면 된다는데? 어, 기도님 반갑습니다. 근데 텐센트로 하면 내가 저기 되니까.
방금 생방 껐다 키셨어요? 아니요, 전혀. 지금, 지금 킨 건데? 아, 튕겼어요? 음. 아, 진짜? 또 왜 그래? 왜 그랬대요? 어떻게 텐센트로 해볼까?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? 텐센트도 있고, 텐센트로 하면 팀보가 가능하지. 일단 컴퓨터를 한번 다시 켜볼게요. 좀만 기다려줘요. 좀에만 기다려줘요. 오케이? 오늘 텐센트로 한번 해보자. 텐센트로.